아, 구조대 현대 도착. 현재 입수자 발견. 구조 중에 있음.
지금 현재, 어, 구조대 이 명 어, 입수. 현재 인명구조 장비 지참고 현재 어, 구조 중에 있습니다.
태영.
지금 현재 입수자는 의식이 있으며
경장 강지순 등 이 명 입수자 발견 후 구조 중에 있음.
잡으세요. 잡으세요.
네. 위에서 받쳐드릴게요. 밑에서. 자, 이쪽 잡으세요. 오른팔 잡으세요.
잠깐 잡아줘, 잡아줘. 잠깐만요. 잠깐만.
기본, 기본 볼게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올라오세요. 하나, 둘, 셋. 조심하고.
여기 위로, 여기 위로. 다리 조심, 자, 다리.
따라 백이십구.